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게 레진아트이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레진아트 강사 김성희 강사라고 합니다. 전 현재 지금 레진 공예를 가르치는 강사로 활동 중인데요. 강사 활동을 하기 시작한 계기가 원래 제가 좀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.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레진 공예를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레진 공예는 굉장히 매력적인 공예이거든요. 유리랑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지만 유리보다 더 안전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. 무엇보다도 좀 다양한 다른 공예들과 접목시킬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저처럼 지금 주얼리나 이런 목걸이, 귀걸이 부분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더 다양하게 나아가서 생활용품 그리고 가구나 이런 사용되는 레진의 양이 다를 뿐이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레진 아트 자체가 조금 변수가 많은 공예이기도 하거든요. 조그만 이렇게 비율을 잘못 맞춰도 붙지 않거나 좀 경화 불량이 발생할 수도 있고 날씨나 온도에 따라서도 좀 다르게 작품이 나올 때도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까다로운 편이었지만 그래도 매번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다 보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또 다양한 시도를 해봤기 때문에 좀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저처럼 강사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. 정말 이 일을 좋아하는지, 정말 만들기를 자신이 끝까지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지. 여러분도 정말 하고 싶은 마음, 그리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면 정말 망설이지 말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